돈이 많으면 많이 쓸 것 같죠? 하지만 부자들이 오히려 돈을 쓰지 않습니다. 첫 번째, 자산의 가치를 중시하기 때문입니다. 대부분의 부자들은 물건을 사기보다는 자산을 사요. 예를 들어 집이나 주식, 기업. 그들은 그게 시간이 지날수록 더 많은 돈을 만들어낸다고 믿어요. 이건 단순한 소비가 아니라 미래를 위한 투자죠. 두 번째, 소비에 대한 철학이 다르기 때문입니다. 부자들은 쓸 때 정말 가치 있는 것인가? 를 고민해요. 즉, 그들은 돈을 필요한 것에만 쓰고 원하는 것에 대해서는 냉정하게 판단합니다. 이건 그들이 단순히 돈을 아끼려는 것이 아니라 돈을 어떻게 효율적으로 쓰느냐가 중요하다는 철학에서 비롯돼요. 세 번째, 장기적인 목표를 향한 전략입니다. 부자들은 오늘의 소비보다는 내일의 성장에 더 집중해요. 현재 내가 이 돈을 써도 내일 더 큰 이익을 얻을 수 있다면 그때 쓰겠다라는 마인드죠. 즉, 그들은 소비가 아닌 미래에 더 많은 투자를 하는 거예요. 네 번째, 과시적인 소비를 피하려고 합니다. 부자들은 이미 자신을 증명했기 때문에 더 이상 남들에게 보여주기 위한 소비를 하지 않아요. 그들에게 중요한 건 내면의 만족이지 남들이 어떻게 볼지에 대한 관심은 없죠. 결국 부자들이 돈을 아끼는 것은 단순한 절약이 아니라 장기적인 재정 계획과 자산 관리를 통해 더 큰 부를 만들기 위한 전략인 거죠. 그들이 왜 돈을 쓰지 않는지 이제 알겠죠? 지금 당장 큰 돈을 쓰지 않더라도 미래의 투자를 생각하고 한 발 앞서 나가보세요.